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대표님들 금일 브리핑 들릴 코인은 세이코인입니다 자 브리핑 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꼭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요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로 이어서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자, 현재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속해서 말씀드렸던 이 156원 라인에서 163원 이 박스권 구간에서 큰 이탈 없이 횡보 중에 있는데요. 자, 금일 영상에서는 세이코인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대표님들께 조심스럽게나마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자, 이런 세이코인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뿐만 아니라 신규로 진입할까 고민 중이신 대표님께서는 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좋은 결과 만들어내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다른 유튜버들한테 문자로 숫자 같은 거 보내서 전화번호 팔리지 마세요, 제발. 자, 그거 문자 한번 보내면 여기저기서 온갖 광고 문자 수두룩하게 받았을 겁니다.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에 그런 짓거리 일절 없이 무료로 전망이랑 대응법에 대해서 세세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가 있을 필요 없고요. 누구나 텔레그램 아이디만 있으면 손쉽게 입장 가능하니까 클릭 한 번으로 입장만 하셔서 도움 받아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들어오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잊지 말아 주시고요. 계속해서 차트 브리핑으로 이어가서 4시간 봉인데요. 볼링저 밴드 폭 마저 되게 굉장히 좁혀진 모습이죠. 자, 그만큼 계속해서 잠시 동안은 좀 행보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자, 우선적으로 세이코인이 상승으로 이어질 준비가 되려면 그 보들은 263원 라인대 이 저항 라인대를 돌파해 주는 것이 가장 첫 번째 조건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163원 라인대가 굉장히 강한 저항 구간이기도 하고요. 상당히 좀 어려운 싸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 저항 라인 돌파로 인해 61선 부근 터치 후 내려앉아도 더블 바텀을 노릴 수 있는 큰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길이 열려 있고요. 이 180원 라인대까지 자그마치현 가격 대비 최소 15%입니다. 15% 가량의 상승률을 다시 한번 충분히 도달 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어디까지나 말씀드린 이 163만 저항 라인부터 돌파해 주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고 다시 한번 강조 드립니다. 자, 세이코인 같은 경우, 제 텔레그램 방에 계속해서 관련 정보랑 전망에 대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입장하셔서 빠르게 정보 갖고 매매하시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금일 날짜가 이제 9월 15일인데, 9월 시작한 지도 벌써 2주가 됐죠. 자, 2주 만에 제 텔레그램 방에 추천드린 알트 코인들로 수익률 80% 넘게 대표님께 안겨드렸고요. 자, 요즘 같은 시장에 비중 크게 두고 하는 리스크 있는 매매보다는 지금 단타 매매로 한 종목당 4에서 5%가량 매일같이 여러 종목 꾸준하게 참겨드시는 게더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이에요. 자, 이런 고점에 물려 계시는 분들께 제가 탈출할 수 있도록 무료로 도와드릴 테니까 입장만 하셔서 저희 같이 좋은 결과 만들어내봅시다. 자, 수익 내들 자신 있으니까 더 이상 혼자 매매하지 마시고요. 도움받고 매매하세요. 대표님께서는 입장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들어오셔서 도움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추가로 제 텔레그램 방에 매일마다 업로드해 드리고 있는 비트코인 시황 및 관점입니다. 자 업비트 내에 있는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은 이 비트코인의 흐름으로 인해 굉장히 큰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 자 누구보다 빠르게 비트 시황 및 관점들을 종합적으로 정리하여 계속해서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뿐만 아니라 무료로 다른 알토코인들도 계속해서 추천드리고 있고요. 저번 달 8월 달에 대표님들께 내드린 텔레그램 망 수익률 공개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단지 전액 입절로만 약60% 가량의 수익률 남겨드렸고요. 자 이번 달은 추석이 달이죠. 자 9월 달 목표 수익률은 70%이 70%를 목표 수익률로 잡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명절에 가족분들과 좋은 시간 그리고 조카분들께 용돈 챙겨 드리시라고 꾸준하게 수익률 내드리고 있으니까 고정 댓글에 링크 클릭하셔서 정보 받고 매매하시는데에 도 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늘 대표님들의 시드머니 불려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고요. 말씀드렸듯이 금전 요고 전화번호 일절 안 받습니다. 자, 안 받아요. 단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 주시면 되고요. 저희 같이 매매해서 내년에 있을 방감기 제대로 한번 노려봅시다. 자, 인생의 전환점이 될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고요. 충분히 실현 가능합니다. 들어오시면 후회하지 않을 테고라 자부하고요. 이상으로 금일 브리핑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